케이씨비아이, 한국 조건부 기본소득 제안. 현금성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CBDC와 기본소득의 결합, 국가 디지털 화폐로 기본소득을 지급해야 하는 이유. CBDC는 코인, 스테이블 코인, 지역화폐와 같은 디지털 화폐 중 하나입니다. 디지털 시대에 맞는 새로운 복지 지급 방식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왜 CBDC인가? 디지털 화폐의 장점, 기본소득 지급 수단으로서 현금보다 효과적인 디지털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목적에 맞게 사용되는 설계가 가능하고 사용처를 제한하고 유효기간 설정이 가능하며 정책 집행의 투명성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꼭 CBDC여야 할 필요는 없지만 디지털화된 화폐는 목적지향적 복지에 더 적합합니다. 디지털 기본소득과 CBDC의 장점. 첫 번째, 효율성. 중개기관 없이 직접 지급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 형평성. 중복 누락 없이 정확한 타겟팅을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투명성. 거래 추적 기능으로 오남용을 방지합니다. 네 번째, 확정성. 정기적 자동 지급 프로그래밍이 가능합니다. 다섯 번째, 신뢰성. 중앙은행 발행으로 가치 안정성을 확보합니다. CBDC의 한계와 우려. 첫 번째, 사생활 침해 우려. 지나친 거래 추적 가능성. 두 번째, 기술적 보안 리스크. 해킹 시스템 오류 가능성. 세 번째, 사용자 접근성 격차. 고령층 디지털 소외계층. 네 번째, 금융 시스템 충격. 은행 예금 이탈 가능성. 다섯 번째, 디지털 포용성 부족. 오히려 불평등 심화 가능성. 이러한 단점은 인정하되 보완하면서 장점을 살려야 합니다. 화폐의 역사 흐름과 CBDC의 위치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고대 조개, 금속화폐, 물물교환에서 가치 저장 수단으로 발전해왔습니다. 금과 연동된 화폐 가치 시스템, 금본위지폐가 있었습니다. 신용카드나 전자화폐 같은 물리적 형태에서 디지털 거래로 전환되었습니다. CBDC, 국가가 발행하는 공공 디지털 화폐입니다. CBDC는 화폐 진화의 연속선상에 있습니다. 모든 통화가 CBDC여야 될까? No.
어, 민간화폐 현금과의 공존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전면 전환에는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고 이것은 반드시 실행되지 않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기존 화폐 시스템과 병행이 되어야 합니다. 복지 지급용으로서 CBDC, 기본소득이나 복지금은 CBDC로 지급하면 효율성이 높아집니다. 지급 속도와 투명성이 상승합니다. 공공화폐의 안정성, CBDC는 민간 암호화폐보다 신뢰성과 안정성이 높습니다. 정부 보증의 가치가 있습니다. 정부가 주는 돈만이라도 신뢰할 수 있는 디지털 화폐로 지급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해외 사례, CBDC는 세계적 흐름 중의 하나입니다. 중국은 디지털 위안화로 공공보조금을 지급하는 실험을 진행 중에 있고 또한 유럽중앙은행도 디지털 유로를 설계하고 있습니다. CBDC는 공산국가의 전유물이 아닌 전 세계적 흐름임을 알 수 있습니다. 걱정은 이해하지만 기본소득이 민주주의를 지킨다. 월급까지 CBDC로 지급되는 사회가 올까? 어, 우리나라 한국에서는 오지 않을 것 같습니다. 디지털 화폐 전면 도입 우려는 이해하지만 국민이 원하지 않습니다. 기본소득의 기부 기능. 어, 제가 제안한 한국형 조건부 기본소득에는 기부 기능이 있기 때문에 국민이 정책 결정 영향력이 굉장히 확대됩니다. 모든 국민이 받는 기본소득은 사회적 토론을 유도합니다. 민주주의 시스템을 활용해서 국민이 반대하면 전면 전환은 불가능합니다. 단점은 기술 제도적 보완입니다. 이점은 취하고 단점을 보완하는 균형이 필요합니다. 기본소득은 감시가 아니라 국민에게 권한을 주는 수단이 될 수 있습니다. 기본소득 정책의 효과를 배로 만드는 디지털 화폐. 가계를 지원하고 지역경제를 활성화시키고 투명한 정책 집행이 가능해집니다. 디지털 기술과 기본소득의 결합은 더 공정하고 효율적인 복지체계를 만들 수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기본소득이 꼭 CBDC로 지급되어야 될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디지털화된 화폐가 어떤가 제안하는 것입니다. 더 적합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